안녕하세요, 이슈입니다. 최근에 아웃룩의 새로운 유아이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엠 삼육오를 사용 중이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새 아웃룩 부분을 활성화시키면 아웃룩이 재시작되면서 새로운 유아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사이에 몇 가지 설정을 하셔야 되지만 어렵지 않으니 그대로 진행하시면 되고요. 근데 저는 이 유아이가 엄청 익숙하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 엠 삼육오의 웹 아웃룩 유아이랑 거의 동일합니다. 거의 똑같다고 생각됩니다. 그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순히 화면을 보기에 좋아 보입니다. 솔직히 저는 적응이 안 됩니다. 물론 새로운 유아이가 바로 받아들이기는 어려운데 기존에 사용하던 것들을 비슷하게 쓸 수 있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상단에 뭐 새 메일 이런 것들 제가 공유 드렸던 영상에 Alt를 이용한 단축키, 사용자 지정 단축키를 만들어서 등록할 수 있게 알려드렸었는데 그 부분이 아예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Alt를 눌렀을 때 보통의 오피스군들은 Alt 눌러서 단축키를 쓸 수 있는데 아예 그 단축키를 입력했을 때 되지가 않습니다. 현재 어느 정도 베타 버전이라는 가정을 했을 때도 상단에도 없고 Alt도 되지 않아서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단점이네요. 상단 사용자 지정 단축키 탭 사라짐, 그리고 Alt 입력을 통한 단축키 사용의 불가. 상단 바부터 볼게요. 뭐 위에 있는 거 삭제, 보관, 신고. 신고는 이제 스팸 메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메일 위치는 동일하게 이동하는 거, 회신, 전달 이런 거 다 똑같죠. 빠른 단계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빠른 단계를 통해서 메일 편하게 발송하고 여러 가지 옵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게 있었는데 한번 여기도 있는지 볼게요. 새 빠른 단계 눌러서 이름은 뭐 테스트니까 두고요. 어, 근데 여기에 메일 보내는 게 없어요. 이게 무슨 일이죠? 어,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빠른 단계에서 메일 발송에 대한 템플릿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이건 정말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시 알림은 뭘까요? 이 메일에 대해서 다시 알려준다는 건가요? 어떤 활용도가 있을지 아직 감이 잡히진 않습니다. 근데 그냥 flag를 지정해서 확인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러다 보니까 flag를 지정하면 기존 아웃룩에서는 이 우측에다가 flag를 볼 수 있게 보기 탭에서 만들어졌었는데 전혀 오른쪽에 제가 봤을 때 현재 보이지가 않습니다. 레이아웃을 변경할 수 있나요? 아, 이것도 아닌데. 밀도 이런 부분도 전혀 아닙니다. 사용자 지정에 있는 것도 없고요. 클래식 리본 이것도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도대체 이게 왜 바뀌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네요. 기존에는 flag를 이런 식으로 하나씩 체크를 하면 우측에 이 flag만 모아서 할 일들을 체크할 수 있었는데 현재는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습니다. 업무 효율성이 아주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혹시 이렇게 고정, 이 고정 항목을 통해서 이걸로 체크하라는 걸까요? 솔직히 저는 잘 이해가 가지 않네요. 그리고 이 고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렸을 때 상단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좀 더 어렵게 보입니다. 지유아이들이 정말로 안 좋게 바뀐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현재는 어느 정도 베타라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웹과 동일한 상태로 현재 버전대로 변경이 된다면 저는 이 지유아이는 사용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기존에 있던 것들이 편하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원하는 기능들이 아예 다 빠졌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여러 가지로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일정 부분, 사실 일정 부분은 뭐 크게 달라질 거 없지만 이 부분도 여기에 이제 일정, 뭐 flag 이런 것들까지 넣을 수 있었는데 전혀 아무것도 없어졌습니다. 앞으로 이 지유아이가 어떻게 변할지 조금 더 체크해 보면서 변경된 사항, 추가된 사항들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